챕터 3 대박. 엄마가 대박 소식을 가져왔다. 엄마가 무려 1조 5천억 원의 로또에 당첨됐다고 했다. 세금이 있어서 1조만 가질 수 있었지만 그래도 그거로 호화생활을 할 수 있었다. 일 이후 우리 집은 180로 달라졌다. 낡아 빠져서 가죽이 다 벗겨진 소파는 5천만 원짜리 고급 소파로 바뀌었고, 아니 너무 좁아서 숨도 제대로 못 쉬던 아빠 차도 5억짜리 슈퍼카로 변신했다. 또 나는 색깔별로 색종이를 500장씩 갖게 되고 집도 AI 비서가 있는 집으로 이사했다. 심지어 나는 학교에 슈퍼카를 타고 등교하게 됐다. 내가 사고 싶은 걸 얘기하면 엄마가 화를 내던 옛날과 달리 이제는 엄마가 무엇이든 내 소원을 들어주었다. 챕터 4 전학. 엄마가 로또에 당첨된 거에서 안 좋은 점이 있었다. 바로 전학을 가야 한다는 것이었다. 나는 겁이 났다. 내가 전학을 갈 때마다 그곳 애들은 날 따돌리고 괴롭히기 일쑤였다. 그러나 오늘은 다르다. 내가 누구인가? 억만장자 엄마의 아들 아닌가? 아닐까 다를까 교실에 들어서자마자 환호성이 울리고 애들이 나를 공중으로 던져댔다. 꿈만 같았다.